장애 아이들에게 어떤 지원을 해줘야 될까? 아이들에게 필요한 니즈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장애 영유아와 일반 영유아가 함께 성장하는 어린이집 유치원을 만들어가고 싶은 바람직한 교사가 될 수 있도록 교수 아니면 연구원을 살짝 꿈꾸고 있기는. 네, 안녕하세요. 현재 현직에 종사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제 대학원 준비를 하면서 장애 영유아와 일반 영유아가 함께 성장하는 어린이집 유치원을 만들어가고 싶은 26살 최하늘이라고 합니다. 사실 어느 교육원에서 수강을 해야겠다라는 막연한 헷갈림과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사실 구글과 네이버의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교육원을 검색을 하다 보니 다른 교육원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을 찰나에 그러다가 우연히 서울원격평생교육원도 알고리즘에 의해서 들어가 보게 됐는데 장애 영유아 보육교사 자격증뿐만이 아니라 사회복지사 자격증이랑 보육교사 자격증 같은 경우에도 되게 체계적으로 처음 보는 학습자들도 들어갔을 때 잘 볼 수 있게 정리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망설임 없이 서울원격평생교육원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근무하던 곳은 장애통합 어린이집이었는데요. 일반 담임 교사였다 보니까 장애 아이들에게 어떤 지원을 해줘야 될까, 또 어떤 놀이를 해주면 좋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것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당시에 그런 자격증이 없다 보니까 교사로서 지원해줄 수 있는 부분들도 한정적이고, 자격증이 없다는 것은 공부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만 하고 있다가 이제 그제서야 장애 영유아 보육교사 자격증 과정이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길로 공부해야겠다 다짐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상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온라인 과정에서 이거 질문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서울원격평생교육원 사이트를 그냥 생각 없이 들어갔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Q&A 게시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어떤 점이 궁금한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사실대로 나열해서 썼어요. 그랬더니 조교님이셨나? 그래서 사실대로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된다. 되게 세세한 부분부터 어떻게 해야 된다고 잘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에서도 어려움이 없었고, 다음으로 좋았던 거를 생각을 해보면 학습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모르는 부분을 챕터별로 계속 돌려볼 수 있다는 온라인 수강 시스템의 장점이 생각이 나네요. 그거 이외에도 되게 깔끔하게 운영되는 다른 부분들도 괜찮았고 사실상 모든 과정이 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앞서 이제 자기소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지금 현직에 있지는 않지만 다시 현직으로 복귀를 한다면 일반 담임 교사로서의 역량을 조금 더 쌓아가다가 장애영유아 보육교사 자격증 활용해서 특수아동을 이제 대하는 방법이나 그런 것도 현직에서 조금 더 익힌 다음에는 유아교육 관련된 뭐 교수 아니면 연구원을 살짝 꿈꾸고 있기는 합니다. 고득점 비결이라고 특별하게 생각나는 건 없지만 그냥 여러 번 강의를 돌려보는 반복학습이었던 것 같아요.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그냥 계속 돌려봤던 것 같고 이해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과제 같은 경우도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과제 샘플 같은 것도 조교님께서 다 제공을 해주셔가지고 별다른 어려움 없이 했던 것 같습니다. 커리큘럼 전체적으로 학습자가 접근하기 좋게 잘 운영되고 있어서 고득점까지 갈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장애 아이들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현직에 계신 일반 담임 선생님들께서 겪는 고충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랬어요. <laughs> 이제 그래서 지금 뭔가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면 고민하지 않고 그냥 바로 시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서울원격평생교육원에서 좋은 역량과 자격증 취득도 하고 장학금도 되게 잘 주시는 것 같으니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장애 아이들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앞으로 서울원격평생교육원에서 배웠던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아이들에게 필요한 니즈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바람직한 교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과부하와서 <laughs> 집에 갈래요. 대학원을 준비하면서 다시 해도 될까요? <laughs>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